여기는 가족공원 입구입니다. 저는 오빠랑 이제 나가고 있는데요. 오늘 아장이들이 참 많네요. 오빠의 소감은 어떠신지요? 하 이러지 마시고요.
호호호.
<laughs> 여기 동물 같아요. 노래 하나 불러주세요. 뮤지컬 배우처럼.
지금 이 순간
오,
나만의
민영기 저리 가라다. 우와.
당신이 저주하여도
오빠 송강호님 저리 가시고.
내 마음속
보고 있나 뮤지컬 배우들.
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.
좀 더 파워 있게. Sing for me. 아, 뮤지컬 배우 저리 가라다.
가라다.
아이고 다리야.